왠지 집합하는 분위기 같은데요.
이쪽 다 줄로서 이 매장은 장난하는 곳이 아니야. 고객들하고 장난을 치고 바닥재를 찢어먹고 타일을 깨먹고 도기를 깨먹고 여러분들은 내가 봤을 때 최악이야. 다 여러분들 시말서를 작성을 하고
과장님, 팀장이니까 제가 대표로 심어서 쓰겠습니다.
한 사람이 잘못한 거는 다 같이 다 책임을 지는 거야.
아, 근데 여기 너무 추워요. 잘못한 사람들만 입고 들어가면 안 돼요?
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야, 다 일어나. 어, 다 일어나. 여기는 마지막까지 장난하는 데가 아니야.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마지막 이 문을 나가는 순간 고객의 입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.
유 과장님 엄청 화가 난 것 같은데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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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 버리지 못하는 이 장난길 어쩌죠?
영철 일로 와봐.